은퇴 시기 전후로는 이런저런 불안과 다양한 감정이 교차하게 되는데요. 더욱이 백 세 시대의 은퇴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기대보다 걱정이 앞서는 게 사실입니다. 주변에 은퇴하신 분들을 만나보면 다들 한결같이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소득이 줄어든다고 생각하니 이상하게 마음이 불편해요. 생활비는 물론이고 이런저런 명목의 돈 지출과 관련해서 배우자와 말다툼도 자주 하게 되네요. 노후에 재산이 많고 적음을 떠나 생활비 지출로 갈등을 빚는 경우도 의외로 많습니다. 우리나라 중년들의 희망 은퇴 나이는 육십오 세인데 반해 현실은 이보다 십 년 이상 빠른 오십 대 초중반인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유 등으로 노후의 적정 생활비는 평균 삼백육십구만 원이지만 실제 현실은 이백십이만 원에 불과했는데요. 더 큰 문제는 우리나라 국민 오십이 퍼센트 정도는 노후 준비를 시작도 못한 상황이라 노년기의 생존 리스크에 그대로 노출돼 있는 실정입니다. 이처럼 성공적으로 잘나가던 사람들도 은퇴를 하게 되면 남은 인생에 대한 불안과 경제적인 압박감으로 마음이 급해져서 돌이킬 수 없는 악수를 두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주변에서 말려도 나는 다르다면서 굳이 그 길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은퇴 전문가들이 꼽은 은퇴 후에 폐인되는 지름길 다섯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은퇴 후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 첫 번째는 잘 모르는 분야에 절대 투자하지 않기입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밤낮 없이 회사에 매여 살다가 갑자기 아침에 갈 곳도 없고 집에 있자니 가족들 눈치도 보이고 무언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점점 더 사람을 조급하게 만드는데요. 그래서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다가 안 해본 것에 투자하게 됩니다. 은퇴 이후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중 첫 번째가 살면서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것에 돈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지금 세상이 너나 할 거 없이 먹고 살기 힘든 세상입니다. 그렇다 보니 어르신들같이 순진한 퇴직자들의 은퇴 자금과 퇴직금을 노리는 사기꾼들이 천지입니다. 특히 그들이 노리는 사람은 평생 회사라는 테두리 안에서 일만 하느라 바깥 세상 물정을 잘 모르는 사람들인데요. 은퇴했거나 은퇴를 앞두고 있는 노년층 분들은 자기 은퇴 자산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나머지 자신이 잘 알지 못하는 분야에 대한 투자를 공격적으로 그리고 과감하게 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빨리 큰 효과를 거둬야 한다는 강박 때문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은퇴 자산을 크게 불리는 것이 아니라 적정한 수익을 거두면서 잘 지키는 것입니다. 투자 사기를 치는 사람들의 언변은 그 누구도 따라갈 수 없습니다.
투자자의 주머니 속에서 돈이 나오게 만들려면 얼마나 말을 잘할까요? 모르는 사람이든 지인이든 상관없이 누군가로부터 귀가 솔깃한 투자 권유를 받는다면 먼저 그 사업이 성공 가능한 것인지 충분히 생각하고 알아보셔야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은퇴 자금을 지키는 제일 원칙은 바로 모르는 분야에 투자하지 마라, 아는 것에 투자하라입니다. 반대로 생각해보면 나 스스로 아는 것이 많다면 남들보다 투자를 할 수 있는 분야가 다양해지고 보다 안정적인 자금 운용이 가능해질 수도 있다는 의미겠지요. 평생 모아둔 노후 자금과 퇴직금을 날린다면 노후의 삶이 무너지는 일입니다. 젊어서야 그 돈 날려도 다시 일어설 시간이 있지만 우린 맨땅에서 다시 시작하기엔 남은 시간이 너무 빠듯합니다. 그래서 은퇴를 목전에 두고 있거나 하신 경우라도 경제 공부가 반드시 필요한 이유입니다. 은퇴 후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 두 번째는 준비 안 된 창업하지 않기입니다. 은퇴 후 재취업의 대안으로 창업을 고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은퇴 후 마냥 놀 수는 없으니 뭐라도 빨리 하고 싶은 마음은 십 분 이해하지만 그렇다고 무작정 사업을 시작하시면 안 됩니다. 창업은 취업보다 훨씬 더 많은 준비가 필요하고 시간도 그만큼 오래 걸리는데요. 은퇴 후 재취업이 어려운 상황에서 평생 모아두었던 노후자금을 창업 비용으로 투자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창업 아이템이 독창적이지 못하고 벼락치기로 준비하다 보니 쉽게 의지하는 것이 바로 프랜차이즈입니다. 한 집 건너 한 집이 치킨집 커피숍이 된 이유이지요. 더 큰 문제는 이처럼 창업률이 높은 업종이 폐업률도 높다는 점입니다. 은퇴 후 창업은 자아 실현이나 꿈을 이루기 위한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생계가 목적입니다. 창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잘 될 거라는 안일한 생각은 접고 안정적인 수익 창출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창업에 실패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간단하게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충분히 창업 준비가 되었는지 검토하셔야 됩니다. 준비되지 않은 창업은 시행착오를 가져오고 경제적으로 큰 손실을 가져옵니다. 이 단계에서는 창업 목적과 재무상태, 창업 집중 여부, 그리고 노후 준비 등 다양한 조건을 고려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소자본으로 시작하셔야 됩니다. 은퇴 후 창업의 최우선 조건은 창업 비용의 적정성인데요. 큰 성공보다는 일하는 보람과 안정적인 수익의 목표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퇴직금을 비롯해 노후자금을 창업에 투자할 경우 실패 시 회복이 어려우니 감당할 만한 예산 범위 내에서 할 수 있는 창업 아이템을 선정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잘 알고 좋아하는 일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궁극적인 목적은 행복입니다.
노후에는 조금 덜 벌더라도 일 자체에서 큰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야 시간이 지날수록 일 자체에서 기쁨과 보람도 느낄 수 있는데요. 단순히 남들이 하니까 또는 너무 유행을 타는 업종을 선택하기보다는 자신에게 강점이 있고 오랫동안 지속 가능한 업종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창업 준비 전 반드시 확인해야 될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준비해도 생기는 게 창업 리스크입니다. 그럼에도 나는 정말 내 사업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원하시는 사업 업종에서 실제로 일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커피 가게를 열고 싶으시면 커피가게 아르바이트부터, 편의점을 차리고 싶으시면 편의점 아르바이트부터, 그렇게 일, 이 년 정도 실제 현장은 어떤지, 자신이 생각하는 만큼의 수익 구조가 가능한지 직접 경험해보시고 그래도 해야겠다는 확신이 생길 경우에 자기 사업을 시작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은퇴 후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 세 번째는 욕망을 자극하는 말에 귀 기울이지 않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없이 많은 분들이 질 나쁜 사기를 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돈이 은퇴 노후 자금이라면 더더욱 안타까움을 더할 수밖에 없는데요. 은퇴 후에는 사회와 단절되어 현실감이 떨어지거나 순간적인 인지부조화 등으로 판단력이 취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사기꾼의 표적이 되기 쉽습니다. 사기꾼들은 사람의 욕망을 자극합니다. 좋은 차, 비싼 옷과 번듯하게 차려진 사무실로 사람의 마음을 흔들고 욕망의 불을 지핍니다. 어르신들의 노후 불안감을 이용하는 천하의 나쁜 사람들이지요. 그렇다면 어르신들이 속기 쉬운 금융사기 수법의 특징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금융감독원에서 이 년간 어르신들에게 접수된 피해 신고 제보건 중 자주 발생하는 사기 수법 특징 세 가지를 공개하였습니다. 첫째는 오프라인 투자 설명회를 활용합니다. 디지털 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어르신들은 온라인보다 오프라인 투자 설명회를 선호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특성을 이용해서 사기 업체들은 전국 각지에서 투자 설명회 등을 개최하여 전도유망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며 어르신들을 현혹하는데요. 사업은 주로 일반인들이 검증하기 어렵거나 생소한 내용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둘째는 평생연금처럼 확정 수익을 지급한다고 현혹합니다. 노후 대비가 되어 있지 않거나 미래 현금 흐름이 불확실한 어르신들이 표적입니다. 실제로 일정 기간 동안은 약속한 확정 수익을 지급하며 믿음을 주어 지급한 배당금도 재투자로 이끌어내는 방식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셋째는 모집수당을 미끼로 유인합니다. 어르신들은 주로 오랜 기간 신뢰를 쌓아온 지인 또는 가족 등의 말을 별다른 의심 없이 믿고 투자한다는 점을 이용하여 업체들은 고객의 모집수당을 주면서 주변 지인, 가족 등에게 투자를 권유합니다. 이는 전형적인 불법 피라미드 다단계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수익에는 항상 그에 상응하는 높은 위험이 따른다는 평범한 진리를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수익 무위험의 확실한 투자처가 존재한다면 업체 혼자 수익을 독차지하려고 하지 절대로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모집수당 등을 지출하면서 투자금을 모집하지 않겠지요. 결국 돈은 스스로가 관리해야 합니다. 조언은 어때 그 조언을 판별하고 결정하는 것은 그 돈을 사용하는 본인이 현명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각자도생이란 단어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너무 차가운 단어로 느껴질 수 있겠지만 젊어서든 늙어서 나중에 오든 결국 이 돈의 관리는 자기 자신의 수많은 고통과 고민 속에서 나오는 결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자의 네 가지 능력 중에는 그 돈을 유지하는 능력이 있는데요. 돈을 벌고 모으는 능력도 중요하지만 돈을 유지하는 능력은 반드시 배우고 지니셔야 됩니다. 은퇴 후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 네 번째는 무언가를 배우기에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기입니다. 노후 준비를 망치는 또 다른 생각은 무언가를 배우기에는 늦은 때라고 인지하는 것입니다. 중장년이시라면 백 세 시대에 이제 겨우 반을 사신 것뿐입니다. 머리가 굳고 습득이 느리기 때문에 혹은 이 나이에 배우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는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요즘엔 노후 연령이 늘어나는 만큼 제이의 직업이나 취미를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나는 딱히 하고 싶은 취미도 일도 없다 하시면 국가지원제도를 활용해서 자격증을 따보시는 것도 방법인데요. 은퇴 후 남성 중장년들이 가장 많이 취득하는 자격증인 지게차 운전 자격증과 굴삭기 자격증은 육십 대, 칠십 대까지도 현역으로 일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럼 오십 대 중반이나 후반의 자격증을 따도 십 년은 더 일할 수 있다는 얘기겠지요. 은퇴 후 취미나 소일거리 없이 남은 인생을 보내는 것은 스스로를 힘들게 하는 길입니다. 백 세 이상 사신 분들에게 인생의 가장 황금기가 언제냐고 물었을 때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육십에서 팔십 세였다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우리 인생의 황금기는 아직 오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 그저 뒷방 늙은이로 방에서 티비나 보면서 노후의 시간을 소비한다면 그 시간들을 우리 인생의 황금기로 만들지 못할 겁니다. 그 시간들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여러분 인생의 후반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히려 노년의 시기는 치열한 성과에 집중하는 대신 삶의 의미를 완성할 수 있는 최적의 때입니다. 몸보다 마음이 먼저 늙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직 젊다는 걸 잊지 마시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시지 말길 바랍니다. 자신이 정말 좋아하는 일을 찾아 은퇴 이후에 건강한 노후를 누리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은퇴 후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 다섯 번째는 자식에게 재산 증여를 절대 서두르지 않기입니다. 팔십 년대는 은퇴자의 칠십 퍼센트가 자녀에게 생활을 의탁했지만 오히려 지금은 자녀 리스크라는 말까지 생겨날 만큼 자녀가 자산은커녕 노후의 리스크가 될 수 있는 현실인데요.
현역으로 일하는 동안 노후 대비에는 소홀하고 자녀에게 너무 많은 비용을 쏟은 경우를 말합니다. 또 노후 자금은 어느 정도 마련해 놨다고 하더라도 자녀 리스크를 관리하지 못하면 노후 설계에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이기도 하지요. 여러분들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제 주위에는 일찍이 자식에게 전 재산을 넘기고 노후를 딱하게 살고 계시는 분들이 몇몇 있는데요. 젊어서는 상가도 여러 개 가지고 부유하게 사셨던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분 남편분이 돌아가시고 나서 재산을 미리 자식들에게 증여를 하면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자식들끼리도 서로 더 가지려고 싸움이 나서 지금은 그 자식들끼리도 서로 안 보고 산다고 합니다. 자기 살던 집까지 큰아들 명의로 넘겨줬는데 재산 넘겨받고 나서 부모를 안면몰수 해버리더랍니다. 할머니가 집에서 구박을 받다 받다 나중에 아들 딸 집 전전하다가 이제는 그마저도 여의치 않아서 혼자 방 하나 얻어서 청소일 하시면서 사신다고 합니다. 재산 증여뿐만 아니라 자식 사업자금이니 결혼자금이니 하면서 과도하게 자녀를 지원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식이 사업하는데 돈이 급하다고 자신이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준다든가 자식 번듯하게 결혼시키려고 노후자금으로 모아둔 돈 탈탈 털어 자식에게 주시면 안 됩니다. 자식은 나이가 육십, 칠십을 먹어도 자식이라고 남들보다 더 챙겨서 시집 장가 보내고 싶은 마음도 알겠고 사업자금 쪼들여서 고생하는 거 보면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은 마음도 알겠지만 자신이 가진 재산을 올인하시는 건 절대 안 됩니다. 물론 자녀를 리스크라고 부르는 주장에 동의하시지 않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셔야 되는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자식 사랑에도 절제가 필요합니다. 자녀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으로 모든 것을 책임져 주려고 하기보다는 자녀 스스로가 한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지켜보면서 도와주는 역할 정도를 감당하고 부모도 정서적 경제적으로 계속 노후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오히려 빨리 선을 그어주어야 그 안에서 자기의 길을 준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상 해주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부모가 미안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부모와 자식 서로가 독립된 존재로 온전히 서 있는 사람이 되면 됩니다. 늙어서는 돈을 꼭 움켜쥐고 계셔야 합니다. 명심하셔야 합니다. 증여는 죽기 직전에 해도 늦지 않습니다. 은퇴 후회하면 폐인되기 딱 좋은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마음이 급하면 귀를 닫게 되고 인생 망치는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듯이 말씀드린 리스크를 항상 유의하시고 천천히 노후 준비에 대해 공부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은퇴 후 삼십 년 이상의 노후 준비에 꼭 필요한 항목들은 무엇일까요? 은퇴연구소에서는 노후 준비에 오에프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F로 시작하는 다섯 가지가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돈 파이낸스입니다.
노후에는 국민연금과 퇴직연금 그리고 개인연금의 삼 층 연금으로 노후의 월급인 연금 준비가 필요합니다. 또 노후 준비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고 현역으로 오래 일해서 전략적으로 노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부분이 퇴직연금과 개인연금은 수령받는 금액과 수령할 수 있는 기간이 있다는 점입니다. 죽을 때까지라는 모호한 기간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수령기간이 짧으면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지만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 더 오래 산다면 퇴직연금과 개인연금은 고갈됩니다. 그래서 추가로 주택연금을 가입하시는 분들이 최근 많이 늘었습니다. 백 세 시대에 늙는 것도 서러운데 금전적인 문제까지 늙어서 해결해야 한다면 더 서글퍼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노후에는 집 한 채보다는 현금 흐름이 나오는 연금이 중요해서 삼 층 연금으로 노후의 월급인 연금을 반드시 준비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건강 피트니스입니다. 건강하게 신체 나이를 줄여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바로 마음 습관입니다. 즉 스트레스 관리법인데요. 웃으면 복이 와요가 아닙니다. 웃으면 건강해집니다. 돈으로는 살 수 없지만 인체에서 특정 조건에서 생성되는 강력한 암치료제가 바로 엔돌핀, 세로토닌과 도파민입니다. 나이 들수록 많이 웃고 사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 찾아오는 고질병이 있습니다. 고혈압, 고지혈, 당뇨인데요. 히포크라테스가 말하길 음식으로 고치지 못하는 병은 약으로도 고치지 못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약에 의존하기보다는 같은 값이라면 저염식 건강식으로 균형 잡힌 규칙적인 식사가 더 도움이 됩니다. 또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니시고 대중교통을 애용하는 습관이 오래 사는 지름길입니다. 돈, 배우자 그리고 좋은 친구가 있다 하더라도 건강이 없다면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소일거리 필드입니다. 소득을 올리는 일거리뿐 아니라 은퇴 후 남는 시간을 보람차면서도 재미있게 보낼 수 있는 소일거리를 의미하는데요. 백 세 시대인 만큼 은퇴 후 삼사십 년을 어떻게 보낼 건지 은퇴 전에 미리 준비하고 노후에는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비용도 고려하면서 취미를 만드는 게 좋습니다. 직장 다닐 때는 직장이 필드겠지만 은퇴한 후의 필드는 달라집니다. 파크골프나 글쓰기, 그림 그리기 같은 취미활동이나 봉사활동 등으로 바뀌는데요. 이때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점은 꼭 소득을 얻기 위한 일자리가 아니더라도 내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는 소일거리를 찾아야 노후에 많은 시간을 알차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친구 프렌즈입니다. 돈 있고 할 일이 있어도 친구가 없으면 재미없는 삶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노년기에는 가족과 친구, 지역사회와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정서적 안정과 삶의 만족도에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사회적 활동은 고립감을 줄이고 행복감을 증진시키는데요.
봉사활동이나 동아리 활동 그리고 종교 모임 등에 참여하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의미 있는 활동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노년이 되면 마음이 경직되게 마련입니다. 이럴 때 마음이 젊고 신세대처럼 행동하는 친구와 어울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재미 fun입니다. 돈도 소일거리도 어느 정도 있고 사랑하는 배우자와 자녀, 그리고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부러울 게 없습니다. 인생이 재미있고 즐거울 것입니다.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이 말보다 더 좋은 말이 어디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노후에 재밌는 시간을 보낼 것인지를 연구하고 실행하셔야 됩니다. 아는 것은 좋아하는 것만 못하고 좋아하는 것은 즐기는 것만 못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이 그리 바쁘답시고 재미있는 영화 한 편 못 보는 인생을 과연 재미있는 인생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재미없는 인생은 재미없는 영화 이상으로 지루하기만 할 것입니다. 구십 세, 백 세까지 살아야 하는 인생을 재미있는 인생으로 만드는 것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오래 살아도 말씀드린 오에프가 갖춰져 있지 않다면 그 사람의 노후는 적막강산일 수밖에 없습니다. 은퇴는 누구나 꺼립니다. 그렇지만 피할 수 없는 것이 은퇴이기도 하지요. 피할 수 없다면 즐기셔야 합니다. 기왕이면 은퇴 후 삼십 년, 사십 년을 잘 보낼 수 있도록 노후의 오박자, 즉 오에프를 잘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는 말이 있습니다. 백 세 시대는 긴 여정인 만큼 무조건 돈만 보고 무리한 재취업이나 공격적인 투자를 하기보다는 건강을 해치지 않고 할 수 있는 일인지 또 좋아하는 일인지를 꼼꼼히 따져보고 노후 준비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은퇴하는 세대는 평균적으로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삼십 년 이상의 시간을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도감과 행복감을 갖고 시작하는 사람이나 걱정과 불안감을 갖고 시작하는 사람이나 모두 미래는 불확실성 속에 있는 것은 마찬가지인데요. 그러니 다가오는 노후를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지난 삼십 년을 불확실성 속에서 개척해왔듯이 앞으로 남은 노후 삼십 년도 개척하시면서 살아야 합니다. 누구나 다 늙습니다. 자연의 섭리이고 공평한 시간 법칙입니다. 누구나 윤택한 노후를 보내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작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를 명심하시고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 준비 또 준비하셔야 됩니다. 노후 준비는 그게 무엇이 됐든 생각이 아니라 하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오늘도 노후의 지혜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황금빛으로 무르익어가는 여러분의 지혜로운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